어둠 속에서 빛을 지키는 건 언제나 나 같은 고양이지. 지구야, 걱정 마. 네로가 왔으니까. 이제 괜찮을 거야. 어? 뭔 소리지? 이 밤에 감히 지구에 발을 디딘다고? 아, 귀찮게 하네. 내가 정리하지.
이 하찮은 별이 아직도 숨을 쉬고 있었건 고양이 따위가 지켜낸다고. 비극은 지금부터다.
야! 발톱은 장식이 아니거든? 이건 지구의 땅이야. 꺼져!
고양이 주제에 왜 물어뜯는 건? 그깟 별 하나에 목숨을 거냐 이 바보야. 하하하, 봐라, 이게 현실이다. 힘없으면 지켜낼 수도 없지. 너는 꺼져!
아, 아. 그럼 보여주지. 진짜 고양이는 끝까지 버틴다고! 받아라!
으아!
하하하, 내가 지켜냈다. 후, 다시 고요하군. 이 도시, 이 냄새, 그리고 이 평화. 역시 내가 지켜야 해.
네로야, 어디가? 어, 네로야, 고생했어. 인터뷰 한번 해자, 인터뷰.
아, 싫어. 나 그냥 일반 고양이야. 아, 나 갈 거야. 나 간다.
아, 나하고 놀아줘. 일로 와봐.
아니야, 싫어. 나 갈 거야.
지구를, 지구를 지키느라고 고생했으니까 맛있는 거 줄게. 일로 와봐.
아이, 맛있는 거 필요 없어. 나 쉴 거야.
아, 일로 와, 일로 와.
안녕.
네로야.
꼬리나 흔들어야지, 이렇게.
네로야, 일로 와봐.
주차장에서 이렇게 쉬어야지.
네로야.
어?
아, 야, 안타깝네.
아유, 이제 쉬어야겠다, 정말.
지구를 지켜낸 고양이를 이렇게 떠났습니다.